빠빠빠. 여기 사이는 두 개 맞아. 하나, 둘, 인정?
네.
언제 하나야 다시? 여기랑 접할 때.
접할.
접하면 여기서 딱 하나 만나잖아.
네.
맞아? 그럼 그때 이 K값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보다 밑에 있어야지. 그래야 두 개에서 만나잖아. 빠빠 하나, 둘 이렇게.
네.
된 거야? 그럼 이때 K값 구할 수 있지.
네.
왜? 2,0을 지날 때. 대입해봐. 대입해보면 그럼 K값 몇 나와?
2.
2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때 K값 2 나오고 요때는 접한다는 소리는, 접한다는 진짜 너무 중요해요. 고등학교 수학에서. y는 루트 2-x랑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접한대 얘들아. 두 개가.
같다.
와우. 연립하면 근이 몇 개란 소리야? 접한다는 소리.
한 개.
교점이 하나라는 소리니까 근이 하나라는 소리지.
한 개. 네.
맞아요? 그럼 같다고 놔볼게. 그럼 연립할 거니까. 제곱할게.
네.
인정?
인정.
넘기면?
아,
이거 맞나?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럼 판별식 써야지. 근이 하나니까.
네.
인정? 판별식도 중요하다. 이런 생각들이 니들이 들어야 돼요. 알았어요?
네.
그럼 이때 K값 나왔나? 몇이야?
나요. 2.
2야?
아니요. 2분의 1?
4분의 9 나오죠.
아니고.
돼요? 그럼 범위 어떻게 써야 돼? 이때가 4분의 9래.
4분의 9보다 작거나
그쵸. 일단은 K는 4분의 9보다 작아야지. 그죠?
이랑 같거나 아, 그러니까.
작아야지. 2 이상.
예, 예.
2여도 되죠. 두 점에서 만나니까.
네.
된 거야? 그럼 답은 이렇게. 이해돼? 은빈이 됐어? 오케이.
태준아 됐냐? 됐냐 안 됐냐? 밑에 해봐라. 만나지 않도록. 이런 건 딱 그리면 안 돼. 판별식을 써야 된다고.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내가 아까 말했지.
언제 또 같다고 나와. 뭔지 알지?
판별식.
이요?
그러면은 일단 2,0을 지나.
0보다 작으면.
이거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3, 4분면 쪽으로 내려가.
비제곱.
알지 알지? 너 알지 원래?
아, 나도.
아, 씨.
어, 가네.
당연하지.
어, 가네.
아니, 근데 그래야 될 수도 있어.
아니야.
쌤, 쌤 이거 그 비제곱, 그 판별식 비제곱 마이너스 IC잖아요.
네?
이거 A, B가 마이너스 2고 K가 C예요?
아니.
이거 같다고 놓고 제곱해야지. 정리를 깔끔하게 한 다음에 ABC 찾아야지.
이것도 그림을 그렸잖아. 이거랑 이거랑 그냥 그린 거고.
음.
바로 찾는 거 아니야.
만나지 않는데 뭐 어쩌라고. 또 그럴 수 있어.
네?
쌤,
뭐 바로 쓰면 안 된다고요?
쌤, 마이너스 루트 4 빼기 2x를 제곱하려는데 제곱하면은 저 앞에 있는 그 루트 앞에 있는 마이너스 저 친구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그 제곱하고 나서 마이너스 붙여야 되잖아요.
이거 뭔 소리야? 루트 몇?
마이너스 아니요, 아, 말고 앞에 그리고 4 빼기 2x 저걸 제곱하려 해요.
얘 제곱? 해.
저렇게 해요?
아, 크게 해야 돼요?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진짜요?
마이너스 2 제곱할 때 이것만 해? 마이너스 2 제곱할 때 이렇게 하잖아.
아, 맞지, 맞지.
아주 그냥 문자만 나오면 아주 그냥 토 나올라 하네 아주 그냥. 숫자가 똑같다니까?
아, 네.
음.
지금 판별식 쓰는 아이들 참 아름다운 아이들.
와, 쓰면 안 됐군요.
왜 안 돼? 이유가 뭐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항상 이유를 대십시오 여러분.
만나지 않도록.
응.
0보다 작아야 돼요. 판별식이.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맞는데 이건 그림 그려야 돼. 왜?
아, 네가 안 그린다며.
인정했잖아요.
그래야지.
이걸 왜 그리죠?
선생님, 근데요, 판별식을 써야 하는 것도 그래프 이렇게 해서 그림으로 풀 수 있어요?
움직이는데? 이거 좁아 너무.
일단 그림 그리는 걸 추천해 나는.
다 그렸어. 그렸는데 아니 잠깐.
그럼 그게 둘 다 돼요?
저거
어?
그게 만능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얘들아, 찬영아,
무서워 무서워.
네.
왜 그림을 그려야 되냐면 요거는 정의역이 특별하잖아.
네.
특별하다고요?
정의역이 존재하잖아 이거는. 몇 이상?
아, 네. 2,
요거 아니냐 정의역이? 아, 이게 0 이상이어야 되니까.
어.
네, 네,
된 거야?
네.
아까 유리함수, 즉 분수함수는 그냥 정의역이 뭐였어? x가 뭐 점근선의 교점이 뭐 0,0이라고 치면은 0이 아닌 모든 실수였잖아.
네,
네.
0만 빼고 다 됐잖아. 근데 지금은 특별하게 2 이하인 구간만 되는 거야.
네.
2 이상인 구간은 안 된다고. 아, 2보다 큰 구간은 안 된다고. 안 되는 게 너무 많다고.
네.
맞아? 그러니까 그래프가 잘린다는 소리잖아.
네.
잘리니까 이렇게 반토막 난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니?
네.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주세요. 무리함수는. 그리는 거 어렵지 않잖아. 무리함수. 맞아?
네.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야?
0,0. 아니, 2,0.
장난치지 말고. 그렇죠. 2,0이죠. 이거 다 인정?
네.
됐어? 방향.
어, 아래로 왼쪽.
돼?
여기까지 돼야 안 돼?
돼요.
왜요?
그럼 봐봐. 진짜 집중. 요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2 여전히 감소하는 함수. K는 뭐야 진제? Y절편. 집중. 그럼 봐봐. 만나지 않고 싶대. 얘들아 이러면 만나잖아.
네.
이래도 만나지.
네.
언제까지 만나? 딱 요때. 그 위로 올라가면 안 만나잖아. 이번에도 K가 지금 Y절편이잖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요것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고 직선이. 그러니까 요 포인트를 찾아야지 딱 임계점. 즉 몇 컴마 몇을 지날 때? 2,0을 지날 때 K 값을 찾으셔야죠. 집어넣어봐. 2,0 집어넣으면 K는 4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때가 4니까 4보다는 커야지 K가. 그래야 안 만나지. 이해되니?
네.
네.
정말로?
네.
네.
오케이. 요 밑에 거는 한번 해보시고 그림 그려서 판단해야 돼.
4, 5,
이거 밑에 거 숙제로 한번 해보고 질문 받아드릴게요.
네. 오.
아이고.
후.
아이고.
너무 많이 남았다.
전광판이 이렇게 길었나?
자, 역함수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지금 문제를 볼게. Y는 424인데 지금 잘 들어봐. 역함수 개념할 거야. 자, 역함수는 아까 정리했으니까 따로 정리 안 할게.
네.
그죠? 내가 아까 크게 써갖고 했잖아.
네.
봐봐, 세준아! 아주 그냥 진짜. 야, 이거에 역함수 구하고 싶대.
네.
그럼 어떻게 구해? X랑 Y랑 어떻게 해야 돼?
자리 바꿔요.
바꿔요.
X는 루트 y-2. 자, 틀린 거 있으면 말해야 돼. 1 넘길게 내가. 신난다 신난다. 제곱해야지. 제곱해야지. Y로 정리할 거야. 넘겨야지. 구했다. Y는 x-1의 제곱 플러스 2. 와, 구했다. 끝. 맞아?
아니요.
왜? 왜 틀려?
음,
저 제거 풀어줘야 다 이렇게 해결돼요.
이유가 뭐야? 뭐라고?
어? 아, 어? 루트 제곱. 그 y 아닌가?
왜 틀리냐 이거?
Y 마이너스 2.
맞아, 맞아.
네, 루트 y 마이너스 2.
응, 제곱했잖아.
근데 저게 저렇게 나왔나? 나온 건가?
제곱하면 y-2지.
맞지 않아요?
뭐가 틀렸냐? 이걸 찾아야 돼. 역함수를 제대로 배웠다면.
제대로 배웠다. 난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
역만
<laughs> 너무 자책 안 해도 돼 진짜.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뭐야?
1대1 대응 이랑 꽁치.
아,
그러니까 1대1 대응일 조건이 꽁치고 일단 1대1 대응 돼야 되지 얘들아.
네. 네.
어?
1대1 대응이냐?
아니요.
아니잖아.
네.
음.
이거 2차 함수잖아 얘들아. 1대1 대응이야?
아니요.
두 점에서 만나지?
네.
땡 땡.
아, 그럼 제곱을 안 해줘요?
말해.
범위가 필요해.
어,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2차 함수는 맞거든? 근데 x의 범위가 있는 2차 함수야. 뭐라고? 중요해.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x의 범위가 있는 2차 함수라고.
네? 다시 한 번요.
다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2차 함수, 그냥 2차 함수가 아니라 x의 범위가 있는 2차 함수라고.
아, 그러면 반으로
X의 범위가 있다.
그러니까 잘라야 된다고.
자를게요. 아, 네.
포물선을 x의 범위가 있으면, 정의역 범위가 있으면. 이거 뭔 말이냐면 얘들아 이거 몇 콤마 몇이야? 시작점 2,1이지.
2,1.
빰빠밤 빠밤. 어디야 방향?
방향 위로 오른쪽. 아, 위로 왼쪽.
위로 오른쪽.
위로 왼쪽.
봐봐.
아, 그렇게 생각했네.
이거 돼? 아, 위로 오른쪽은 되지.
아, 맞아요.
봐봐. 요 함수랑 역함수랑은 뭐 대칭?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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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무슨 대칭이야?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Y는 X, Y는 X. 에? 아, Y축? 아닌가? 잠시만요. 네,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아, Y축 대충.
뒤에 뭐야?
아, Y 대충. 대칭.
징그럽다 진짜. Y는 X 대칭이라고. 와, 이거 몇 번을 말해줘야 돼. 진짜 징그럽다고 생각 안 들어?
죄송해요.
아, 또 그렇게 말하니까 또 내가 마음이 약해지잖아. 야, Y는 X랑 바꾸면 Y는 X 대칭이라니까. 너무 중요하다고.
아,
아, 아파. 되냐?
네.
Y는 X 대칭이야. 그러면은 여기 2니까 1,1을 지나잖아.
아,
Y는 X는. 맞아요?
네.
이게 Y는 X였겠지? 맞아?
네.
네.
그럼 역함수 그려봐.
아,
짜증나 죽겠어 아주 그냥. 얘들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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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괜히 했다 씨. 봐봐. 이거 역함수 그리려면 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딱 데칼코마니 접어야 되잖아.
네.
네.
맞아요? 그러면 2,2, 2,1이 어디로 갔겠어?
1,2.
그쵸. xy 자리 바꾸니까 1,2로 갔겠고, 접어 접어 그 다음 접어.
맞죠? P.
빰빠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이런 식으로 되냐?
5.
네.
와, 2차함수잖아. 포물선.
네.
이렇게 증가하는 게 2차함수고 이렇게 증가하는 게 무리함수야 얘들아.
네.
돼? 2차함수 눈으로 보듯이 잘렸잖아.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네. 네.
맞니?
맞아요.
와,
범위를 구한 거예요?
그래, 범위가 어떻게 돼 지금? X가 2 이상이잖아.
2보다 2보다
아니 뭔 소리야.
1.
작다.
1 이상, 1 이상.
1 이상.
역함수의 범위 x가.
네.
그러니까 뭘 붙여줘야 돼? X가 이걸 붙여줘야 돼.
아,
이해 가?
네.
이해 가?
근데 저거 아, 해야 되나?
자 봐봐, 자 봐봐, 자 봐봐. 그러면은 이거는 혹시나 쓰일 수 있어서 말하는 거야. 고3 때는 쓰여. 봐봐. 얘들아, 요 2차 함수에서 요 꼭지점에서 접선 갈기면 기울기 몇이야?
네? 0.
0이죠.
예.
딱 이거잖아. 기울기 없잖아.
네.
그럼 요때 지금 기울기가 없단 소리, 접선 갈기면.
네.
세준아, 기울기 없단 소리지.
네.
집중해. 어? 기울기 없단 소리야?
예.
찬영 이해 안 가?
아, 잠만요.
아 원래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지금. 근데 절반으로 툭 잘랐잖아 지금 오른쪽만.
아, 그래서 기울기가.
여기서 접선 갈기면, 접선 갈기면 접하는 선.
어.
접하는 선, 접하는 선, 접하는 선. 야, 괜히 했다 씨. 야, 내가 말해주고 싶은 건 이거였어. 요거를 접었잖아. 딱 대칭시켰잖아. 그랬더니 요렇게 됐잖아 얘들아.
네.
그럼 요렇게 보면, 요렇게 봐봐 얘들아. 요렇게 보면 2차 함수 아니냐? 저 까만색?
네.
예.
맞지? 이렇게 보면 2차 함수였겠지.
네.
네.
2차 함수잖아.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요 시작점에서 세로로 이렇게 접선 갈기잖아? y축이랑 평행하다.
평행.
평행하지.
무조건? 무조건이요?
여기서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됐겠지.
네.
이렇게 봐봐. 2차 함수. 원래 이거 2차 함수잖아. 이렇게 보면은.
네.
그럼 접선 갈기면 기울기가 없잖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보고 있어 지금? 다 고개 들어.
네.
빨리 고개 들어 빨리. 이렇게 보면 2차 함수 아니냐?
목이 안 움직여요.
아 그래요? 아 내 목도 아프다. <laughs> 된 거야?
네.
기울기가 없다고. 근데 원래대로 딱 보면은 아 이렇게 일자구나. 접선 갈기면. 아 그냥 상식적으로 알려준 거야.
아, 이해했어요.
된가? 봐봐. 그리고 봐봐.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래프를 안 그려봐도 2차 함수 요 x 범위를 바로 구해낼 수 있어. 어?
음.
요거 그래프를 이렇게 대칭시켜서 안 그려봐도 2차 함수, 즉 역함수 x 범위를 구해낼 수 있다고. 왜? 에? 왜?
저기 그거잖아요.
왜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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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요거 플러스 1이었지 원래. 아, 나 짜증나.
네.
봐봐. 요놈 봐봐. 요놈 치역 범위 몇이야? 치역 범위 세준아. 요놈 치역.
1보다 y가 작다.
지 몇이야? 치역.
그러니까 y가 크거나.
아, 이거 아직도 어려워?
아, 네, 알아요, 쌤.
이거 넘길게. y-1은 어떻게 돼? 루트 x-2지 얘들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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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게 0 이상이지. 맞잖아. 그럼 이것도 0 이상이지 얘들아. 그럼 y-1이 어떻게 돼? 0 이상이니까 아, 치역이 이렇게 되지. 되냐?
에,
치역 범위 구했다. 자, 중요한 순간. 그럼 당연히 이거지. 왜? 야, 요놈이 원래 함수, 여기 역함수. 역함수는 x랑 y를 바꾸는 거잖아. 요 y에다가 뭐 만들기만 하면 돼? 역함수는 x.
X,
그러니까 역함수의 x 범위 구하려면은 원래 무리함수에서 치역 범위 구하면 되는 거야. 그걸 x로만 바꿔주면 된다고. 뭔 말이 되냐?
에,
그럼 424번 봐봐.
어, 쌤.
답은 구했네 이미. 요거 전개하면 답 나와 안 나와?
아니요.
X제곱 요거잖아 지금 구해놓은 게. 그럼 a는 마이너스 2, b는 3이잖아. 돼요? C는 1이고. 이해된 거니 얘들아?
네.
진재 뭐 질문할라 했어?
네.
뭐야?
여기엔 그런 거 없어요?
뭐야?
그 무리함수하고 역함수하고 뭐 할 때 이렇게 바꾸는 거.
바꾸는 거? 바꾸는 게 뭐지?
그 A, B, 뭐 C, D 있으면 A하고 B하고 뭐 이렇게 없어요?
아, 그거 없어. 여기는 그냥 XY 자리 바꿔서 정리해야 돼. 그럼 밑에 거 해봐.